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데오빌로를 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지난주 살펴봤듯이 이 누가복음을 그리고 사도행전을 기록할 수 있게끔 후견인으로 도와준 사람이 데오빌로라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데오빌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봅시다. 실제로 이 성경 가운데에서 데오빌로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기록되어 있는 부분만 가지고, 어, 확인을 하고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때에, 어, 데오빌로는 그 호칭을 각하라고 사용한 것을 볼 때에 로마의 상당한 위치에 있는 고위 관직에 있었던 사람으로 알 수가 있고요. 또한 누가라는 사람에게 이러한 책을 기록할 수 있게 한 것으로 볼 때에 지성과 또한 학식을 상당히 갖추고 그 부분에 관심이 많은 사람으로 또한 알 수 있고, 음, 누가의 편지의 기록에서 볼 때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볼 때에 이미 기독교에 대한 진리 그 내용을, 어, 알고 있고 들었고 또 더 많이 알기 위한 그런 관심, 그런 필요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누가행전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와 아주 깊은 친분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누가는 무려 이 한 사람이라, 이, 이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에게 편지를 쓰는데요. 이 편지잖아요, 그죠? 어, 물론 장소는 후대에 나눈 거지만은 이 오십이 장에 걸친 긴 편지를 씁니다. 긴 편지를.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편지를 써보셨지요? 네. 편지는 분명히 어떤 목적이 있고요. 그 편지를 쓰는 데는 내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긴 편지를 쓸 수 있는 것은 누가와 데오빌로의 관계를 충분히 짐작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의 이름을 살펴보니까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진리가 있더라고요. 내용이. 데오빌로라는 이름은 그리스어입니다. 그리스어인데 여기서 데오라는 말과 빌로라는 그리스어가 합쳐져 있는데 데오는 데오스라는 그리스어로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빌로는 필로스라는 히브리어로, 어, 친구 또는 사랑하는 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럼 이 데오빌로라는 이름을 합쳐보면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친구, 이런 의미가 이 이름 속에 들어있지요. 그래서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정리를 한마디로 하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방인이었다가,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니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 후손이 아닌 유대인들이 짐승처럼 여겼던 복음과 무관한, 당연히 지옥 갈 수, 지옥밖에 갈 수 없다라고 생각되어지는 하, 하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방인이었다가 복음으로 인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 그러나 아직 신앙이 완전하지 못하고 더 성장되어야 될 필요가 많이 있는 사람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모습을 좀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또 대학 입시 또 원서를 넣고 합격, 불합격, 또 재수, 학교 다니고 이런 것들이 다 결정이 됐지만은 이 현대사회의 모든 대부분은 내가 가고자 하는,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학교, 직장, 뭐 어디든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에는 마땅한 자격을 요구합니다. 학력, 경력, 실력. 그래서 그 자격을 갖추어야지만은 만 내가 원하는 직장이나 학교나 어딘가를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경쟁이 되는 거지요. 내가 이만큼 자격을 갖추어도 내보다 더 갖춘 사람이 있으면 나는 또 그 사람보다 더 갖추어야 되는 그런 것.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가 이 성경의 원리, 하나님의 원리에서 볼 때도 우리는 이 자격이란 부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과연 여기 있는 목사는 목사로서 자격이 있을까? 우리 장로님, 장로님 자격이 있을까? 집사님, 집사님들 자격이 있을까? 권사님들, 권사님들 자격이 있을까? 나는 교사로서 자격이 있을까? 나는 찬양대로서 자격이 있을까? 이것이 나, 내 마음속에서만 이렇게 생각되어진다면 그래도 좀 낫는데, 다른 상황으로 누군가가 당신 자격이 있습니까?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굉장한 혼란이 와버리는 겁니다. 과연 이 데오빌로는 이 막중한 일에 사용될 만한 자격이 있을까라고 볼 때에 헬라 원어 성경을 보면요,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누가가 이 편지를 쓰는 이유가 각하, 데오빌로 각하가 알고 있는 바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씁니다라는 이 내용인데, 여기서 알다라는 동사는 알다라는 의미와 함께 완전하게 알게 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원어의 의미에서. 이 말은 뭡니까? 완전하게 알게 하다라는 말은 지금 완전하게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성경에 대해서 배웠지만, 복음에 대해서 들었지만은 아직까지 완전하게 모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또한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의미에는, 이 확실하다는 말은 확고함, 안정성 이런 의미가 또 있어요. 그러면 지금 데오빌로의 상태가 확실하단 말입니까? 안 확실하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데오빌로를 쓰시기에, 아, 하나님, 이 사람은 하나님 쓰시기에 확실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아주 안정감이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말하기에는 아직까지 부족함이 있다는 거예요. 안정감이 없는 겁니다. 이 데오빌로가 또 언제 변할지도 모른다는 의미가 여기 있는 겁니다. 데오빌로가 알고 있는 지식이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성경적 지식과 복음에 대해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들은 일반 어 뭐 한쪽에 치우친 지식이라든지 어느 한 부분밖에 알지 못하는 그런 아직까지 더 배워야 되고 더 훈련받아야 되고 더 어, 확실해져야 될 그러한 상황에 있는 이 데오빌로를 하나님은 이 누가의 일에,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해서 주의 일을 알리고 이 후대까지도 전하는 이 일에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에게, 하나님, 데오빌로는 아직까지 좀 더 훈련을 받거나 좀 더 신앙생활 더 하든지 연륜이 되든지 어떤 자격을 갖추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까지 안정감이 없어요. 아직까지 데오빌로가 예수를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그 예수님에 대한 구원의 진리와 지식과 확신이 확실하지 않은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을 주의 일에 쓰셔도 되겠습니까? 라는 의문이 충분히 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직까지 더 알아야 되고 아직까지 안정감이 없고 아직까지 더 확실해져야 될 이 데오빌로를 주의 이 소중한 일에, 이 가치 있는 일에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완전하지 않아도, 완성되지 않아도 여전히 연약하고 안정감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일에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사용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또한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그렇다고 보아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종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성경의 이 인물들을 위인전을 보듯이 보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실제로 저희들이 어릴 때 주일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은 대부분 위인전기식 접근이었습니다. 너희들도 아브라함 할아버지처럼 되어라. 모세처럼 되어라. 물론 그 되어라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분들을 아예 우리와는 다른 월등한 존재로 세워놓고 위인으로 만들어 놓고 그렇게 성경과 맞춰놓고 우리를 그러한 수준까지 끌어올리기를 원했다는 것이지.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떤 성경인물도 아브라함도 모세도 베드로도 바울도 누가도 데오빌로도 처음부터 탁월한 출발점을 가지고 있거나 남다른 위인다운 그러한 모습들이 있기보다는 우리가 너무나도 위로가 될 정도로 우리와 같이 평범하거나 못나거나 연약하거나 불완전하거나 안정감이 없는 그들이었지만은 바로 그런 그들을 하나님의 완전하신 손으로 붙드시어서 그 시대에 딱 맞도록 그 시대에 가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사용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일들이 기록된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소망이라는 것이 이겁니다. 아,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되어야지라는 게 소망이 아니라 아브라함도 모세도 우리와 별다를 바 없는 분들이었지만 이들의 삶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위대한 삶을 살아갔기에 오히려 이런 나에게도 오늘도 연약하고 어제도 상처받고 늘 실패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가 넘어지지만은 이런 나도 주의 손에 붙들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위대한 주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 이 말씀 가운데 발견되어지는 것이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좀 우스갯소리지만 한번 물어볼까요? 목사님, 저는 아무리 봐도 저의 얼굴을 볼 때마다 이렇게 완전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얼굴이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시는 분 있으면 괜찮으니까, 진짜 그런 생각이 있는 분들은 괜찮으니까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없습니까? 늘 아니지만 아주 컨디션 좋고 기분 좋을 때, 화장이 잘 먹혔을 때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저의 몸매가 완벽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가끔씩 뭐 티비나 책이나 뭐 우스갯소리나 유머 프로에서 볼 때, 우와, 저 사람 저런 얼굴로 어떻게 살아가노? 저런 몸매로 어떻게 살아가나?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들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도 손들라 하신 대로 대부분 들지 못했듯이, 못했듯이 우리는 완전한 얼굴을 가지지 못하고, 가지지 못하고 있어요. 완전한 몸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 얼굴도 못 들고 살아야 됩니까? 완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아무 일도 못한다 해야 됩니까? 아니요. 여러분 얼굴은 제가 봐도 완전하지 못합니다. 사도 낱말하고 있네 해도 뭐 <laughs> 맞습니다. 예. 여러분 저한테 그렇게 말해도 저는 아무 반박할 근거가 없습니다. 여러분 얼굴은 제가 봐도 돈 많이 버시면은 뭐 최선을 다해서 고치십시오. 여러분 몸매는 제가 봐도 아직까지 보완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얼굴로 그 몸매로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잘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러한 생각을 좀 바꿔드리기를 원합니다. 완전해야, 자기 갖추어져야지, 어느 수준이 되어야지, 어느 단계에 이르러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어떤 일에 쓰임받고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 생각을 좀 바꿔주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듯이 성경의 데오빌로도 그렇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다 그랬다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이 아주 대표적인 예가 사사기에 보면은 우리가 지금 수요예배 때 사사기 살펴보고 있지만 아주 잘 나타나죠. 사사기 몇몇 인물만 다시 한번 좀 살펴봅시다. 사사기 삼 장 십오 절. 이 사사시대에는 주변의 나라들에 의해서 팔 년, 십 년, 십팔 년 긴 시간 동안 큰 어려움을 겪었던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그 사사들을 세워서 그 사사들을 통하여 주변 나라를 정리하게 하시고 태평성대를 이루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지요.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첫 번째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에훗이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에 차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자, 모압왕 에글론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 에훗은, 그 에훗에 대한 설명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게라의 아들 어떤 사람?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나오지요. 그때 당시에 주석을 보면 그때 당시에 아, 왼손잡이라는 말은 제가 어떤 표현이라고 그랬습니까? 오른손으로 밥 먹고 왼손으로 글씨 쓰는 이런 차원이 아니라 왼손잡이라는 표현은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장애인이죠. 불구입니다. 한 민족을 구원하는데요. 지금 이제 꼭 곧 지방선거가 치러질 건데요. 이 울산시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 구를 책임져야 되고 대한민국을 책임져야 될 그런 분들을 여러분 대충 안 뽑잖아요. 한 민족을 살려내는 그 구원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사 중에 에훗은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불구자였어요. 왼손잡이였어요. 완전했습니까? 자기 갖추어졌습니까? 아주 남다른 괜찮은 사람이었습니까? 또 살펴볼까요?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을 가봅시다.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실 때입니다. 그때 당시에 기드온은 미디안이 하도 괴롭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 짓는 거 다 뺏어가고 이러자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기드온을 부를 때 십일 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려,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자, 밀을 타작하는데 어디서 타작하고 있다고요? 포도주 틀에서. 밀은 어디서 타작하는지 잘 아시잖아요. 바깥에 펀한 데서 이렇게 알곡과 죽정이 이렇게 가려낼 수 있는 그런 곳에 해야 되는데 그 포도주 틀 아주 어, 사, 사방이 다 막혀있고 작은 공간에서 밀을 그냥 뭐 이래 대로 타작한다면 이 사람은 뭐로 한다 해야 되겠노? 그냥 막 핀셋으로 해야 되나? 그런 상황. 왜 그랬을까요? 왜? 예? 안 뺏기려고. 좀 더 적게 표현하면 내 살, 내 먹고 살려고. 어? 급급한 거예요. 걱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고 부르자 기드온은 오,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할렐루야 기다렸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왜 이제 와서 부르는데요? 내가 하나님이 하나님인지 어떻게 믿으라고요? 이렇게 나왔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자, 요것도 읽어볼까요? 육 장 이십칠 절. 네가 그러면은 바알의 신상을 다 깨트려라 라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거든요. 뭔가를 보여주시고. 자, 이십칠 절 읽어봅시다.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느니라. 자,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의 상을 기드온이 다 깨뜨렸습니다. 남의 그 주변 나라의 강대국 믿고 있는 뭐 집에 장독, 장독만 깨도 가만히 있을 건데 뭘 깨뜨렸다고요? 우상을요. 신을. 내 신을 건드린 거예요. 신을 어떻게 했다고요? 다 박살냈습니다. 훌륭한 일입니까? 안 훌륭한 일입니까? 예? 훌륭한 일이 아니에요. 훌륭한 일 아닙니까? 우리 이러면 머리 빨리 머릿속에 그렇게 생각을 해버립니다. 아, 이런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으니 이 사람 아주 훌륭한 마인드와 강직한 그런 생각 속에서 뭔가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했을 거야. 예전에 한때 유명했던 그 드라마 모래시계 보면 최민수 얼마나 멋있게 나옵니까? 그죠? 최민수 사형장 탁 가기 전에 멋있는 말 합니다. 뭐라고 했죠? 나 지금 떨고 있는 그것마저도 멋있게 보이는 거예요. 그거는 드라마니까 멋있게 보인 거지. 그 말은 뭐냐면은 죽겠다.
겁나 죽겠다 이거거든요. 이 기드온이 지금 그 아세라와 바알 신상을 깨뜨려 갔는데 깨뜨리긴 깨뜨리는데 어떤 상황 가운데 깨뜨렸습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함으로? 두려워함으로 낮에 못 가고 밤에 가가지고 이놈들 하나님이 나에게 시켰어 다 깨뜨려버릴 거야가 아니라 특공대는 특공대인데 하나님이 세우신 강한 용사인 강한 용사인데 당당하게 가가지고 버릇이 깨뜨린 게 아니라 이제 주위 사람들 같이 데려갔다 했잖아요. 열 사람이. 아, 사사 기드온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일입니다. 당장 갑시다. 있어봐라, 있어봐라, 좀 있어봐라. 왜 그래 나대노. 있어봐라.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도 주께서 어허 참네 이래가지고 다 기다려가 잠 다 잘 때 참, 야 네가 먼저 한번 가봐라 이래가지고 아무 뭐 보고 가가지고 소리 날까봐 세계동을 부수고 그냥 막 이래가지고 온 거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겁이 없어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겁이 있지만 주의 일을 했다 안 했다? 했다. 시간 관계상 다는 못 보겠지만은 뒤에 입다라는 사람도 나옵니다. 이 입다라는 사사는요 기생의 아들로 나옵니다. 뭐 기생의 아들이면 어떻습니까? 괜찮죠. 그래서 그 첩의 아들인데 기생의 아들인데 본처의 자식들이 아, 입다를 막 괴롭혀요. 그래서 쫓겨납니다. 그럼 쫓겨나면은 좀 근신을 하든지 뭐 사사로 부름받고 하려면 좀 준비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십일 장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쫓겨난 그곳에 잡류가 그에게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을 하더래요. 잡류가 성경에 아주 아주 투박한 표현이죠. 잡류가 오늘날로 말하면 뭡니까? 뭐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습니까? 예, 양아치, 잡류는 양아치가 아니지만 양아치도 그냥 생양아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날라리도 그냥 날라리가 아니라 그냥 견날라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입다가 누구하고 어울리다닌지 아십니까? 이런 사람하고 어울리다니는데 어떻게 입다를 쓰십니까? 우리 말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볼 때. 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민족을 구원하고요, 시대를 살려내고요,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했다는 사실을 주목해요. 데오빌로도 이런 수준에서, 이런 수준이 아니라 이런 내용 속에서 봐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자격을 갖춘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개혁 포럼이라는, 개혁 포럼이라는 페이스북에 그 이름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는 바르지 못한 데가 많습니다. 지상의 교회는. 그런 바르지 못한 교회의 모든 허물들을 다 파헤치고 다 깨뜨립니다. 한 날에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개신교 목사 팔십 퍼센트가 비인가 대학 자격 없는 대학을 나와서 학위도 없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아니지만 그들이 어느 정도 근거를 가지고 하겠죠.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그래서 학력 세탁을 하고 가짜 박사 석사, 물론 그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도 안 되지만은 그러한 것들로 끊임없이 교회가 이래서 어떤 사람이 이래서 누가 이래서 이런 자격 운운을 하는 곳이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목사님 데오빌로가 이래야 되겠습니까? 누가가 이래야 되겠습니까? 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가르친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도 아직 불완전하고 아직 완전하지 못하고 더 확실해야 될 부분이 있고 안정감이 없지만 내가 쓰기를 원한다면 이 사람도 또한 나에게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완전하지 못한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기 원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절대로 도덕주의자, 윤리주의자, 이상주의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말씀에 붙들린 사람들. 그래서 성경은요, 제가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고 몇 번 말씀도 전했던 말씀인데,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능력이다, 실력이다, 자격이다, 남다른 뭔가다, 이렇게가 아니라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무엇이라고 나오죠? 충성이다. 능력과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충성이라는 것은 성품의 부분입니다. 성품의 부분. 그렇다면 또 성품의 부분을 말하면은 저 사람 저런 성품 이렇게 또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 내용이 아니라 이 충성이란 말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닮고 싶어하는 말씀입니다. 충성이란 말의 헬라 원어는 피스토스입니다. 피스토스. 믿음이라는 말이 여기서 파생되지요. 충성 믿음이란 말이. 이 피스토스라는 말에 가장 제가 설명하고 싶은 의미는 쉽게 설득당하는 이라는 의미라, 의미가 있다 그랬죠. 이 말의 어원은 페이, 페이도인데 페이도. 마찬가지로 설득하다, 친구로 만들다, 경청하다, 순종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 말을 설득, 쉽게 설득당하는 이걸로 연결해가지고 한번 표현해 보시겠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쉽게 잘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설득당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맡길, 내가 일을 맡길 그 사람이 자기 고집도 있고 자기 생각도 있고 자기 성격도 있고 자기 과거도 있고 자기 스타일도 있고 자기 목표도 있고 자기 꿈도 있는 사람도 있다.
완전하지 못하고 굳어있는 그런 성품들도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그러한 모든 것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의 삶에 들어가셔서 그를 설득하고 그를 만져주시고 그를 이해시킬 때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내 목표도 있고 내 꿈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내 고집도 있고 내 삶의 스타일도 있지만 하나님께 설득되어 주님 앞에 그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거예요. 여기 고집 없는 사람 손 들어보십시오. 나는 목사님 고집 하나도 없어요. 난 예수 믿고 내 스타일 다 버렸습니다. 나도 빨리 손 내려요. 내 손 들고 있습니다. 여전히 고집 있고 스타일 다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설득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기에 경청하고 설득되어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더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모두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누군가는 설득되고 누군가는 그래 돼서 누군가 그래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그렇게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모두를 그렇게 부르시고 우리 모두에게 어떤 시간이 걸리고 어떤 하나님의 일들이 어떤 하나님이 많은 투자를 하더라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일들을 설득시키고 만들어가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그 일들을 이루어갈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이 누가복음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누가와 데오, 데오빌로의 관계에 대해서 또 이 데오빌로라는 이 이방인 각하에 대해서 다시금 말씀 묵상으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일차적으로 저에게 너무 위로가 됐습니다. 날마다 순간순간 여기 무릎 꿇을 때마다 여러분 앞에 설 때마다 부족해도 부족해도 저만큼 부족하고 못나고 자격 없고 한 사람이 또 없다. 그래서 그런 죄책감과 그런 자격지심이 저를 누를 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데오빌로를 누가를 보라고, 기드온을 보라고, 입다를 보라고. 너도 장부에 어울려 다니던 입다일 수도 있잖아. 너도 물 먹고 살궁리 하면서 포도주들에서 타작을 하던 기드온과 같은 그런 존재 맞잖아. 이상준 목사 너도 모세처럼 하나님이 보여주고 확증하고 해도 또 말꼬리 물고 또 말꼬리 물고 또 고집 피우던 그런 존재 맞잖아. 너는 네가 그런 존재 아니라고 아니어서 여기 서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다 알아, 다 알아. 그래도 내가 너를 지금 이 시대에 맞게, 지금 내 역할에 맞게 사용할 거야.
하나님의 위로가 이 말씀 가운데 잔잔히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보는 여러분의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답답하게 하였고 저래고 뭐 되겠나 하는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 눈에 보실 때는 마찬가지로 존귀하게 사용될 그 하나님 사람. 우리 서로가 서로를 볼 때도 그런 존재입니다. 교회는 얼마나 일을 잘하느냐, 뭘 많이 만들어내느냐에 대한 부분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착하냐 못됐냐, 잘났냐 못났냐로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일을 하고 생산성을 만들어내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사람화 되어가는 그 과정 속에 있는 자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여전히 문제와 여전히 아픔과 여전히 분쟁과 여전히 미움과 여전히 그 가운데 눈물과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는 그러한 삶의 치열한 현장이 이곳입니다. 그러한 교회 속에 있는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우리 서로를 볼 수 있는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누가가 되고 우리가 데오빌로가 되고 우리가 입다가 되고 우리가 기드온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바로 그 손에 붙들린 불완전한, 안정되지 못한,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그러한 사람들로 나의 완전함이나 나의 갖추어짐이 아니라 나를 갖추시는 하나님의 위대함과 하나님의 능력과 그 크신 능력들을 뚜렷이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 살아가며 그 안에 깊은 은혜와 복을 참 누릴 수 있는, 어떤 허물이라도 안아주고 감싸주고 하나님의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